삼성전자 BESPOKE 제트 무선 청소기 이백십 와트 브이에스 이공씨 구오사에이큐비는 청소의 혁신을 경험하고 싶은 소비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제품은 이백십 와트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미세먼지부터 큰 이물질까지 말끔히 청소해주며 특히 카펫에서 그 효과를 극대화합니다. 다양한 브러쉬가 제공되어 소파, 침대, 구석 등 다양한 공간을 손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무선으로 자유롭게 움직이며 가벼운 무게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세련된 디자인과 지문인식 센서로 편리함까지 더해져 소비자들로부터 정말 혁신적이고 편리한 청소기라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. 이 청소기로 집안 청소를 더욱 쉽고 빠르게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